아, 저 근데 혹시 나가실 때 혹시 리뷰 좀 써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아, 롤리비 맞아요! 아니, 롤, 롤 해봤다고! 혹시 지금 저보고 어, 땡땡땡땡이라고 욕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근데 좀 짜증나는 거야. 아니, 결제부터 하라니까! 너네 롤매매 알아? 그거는 판당 사천 원인가? 그 롤매매라고 그 롤 해주는 어플 같은 거, 롤 듀오 해주는 어플. 그거 해봤어. 친구 사는 그거요. <laughs> 야, 친구 사는 그거라니. 아니, 롤매매를 딱 이렇게 사진을 찍어. 사진 찍어서 내가 이렇게 찰칵해서 올려놔서 키미도리_메로 저랑 롤 하실 분 구해요. <laughs> 약간 이렇게 써놓으면 캐리해드려요. 이렇게 써놓으면은 이제 결제를 해요. 한 팔천 원인가 만 원인가 결제를 해. 그러면은 띠링 하고 결제 왔습니다 하고 딱 승인 하고 눌러. 그래서 그러면 저희 그러면 같이 하실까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하고 이제 하면서 이제 해주는 건데, 안녕하세요. 저, 아, 저는 키미도리 메로예요. 아, 오늘 저 롤린이라서 제가 그래도 열심히 할게요. 저희 그러면 보띠오 갈까요? <laughs> 아, 제가 이거 좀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좀 부끄럽네요. <laughs> 이거 뭐 어떻게 불러야 되는 거죠? 오빠라고 불러드려야 되나요? 이러면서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게 리뷰, 리뷰가 있어요. 아, 키미도리_메로 서비스를 이용했을 때 얼마나 이제 약간 그거 좋았는지 약간 평 남기는 거 있거든? <laughs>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아, 저 근데 혹시 나가실 때 혹시 리뷰 좀 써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아, 롤리비 맞아요! 아니, 롤, 롤 해봤다고! 그래서 아, 저 혹시 별점, 아, 좀 리뷰 좀 남겨주실 수 있나요? 하면은 아, 네, 남겨드릴게요. 하고, 하고 했더니 한 십 분 뒤에 띠링 하고 리뷰가 작성되었습니다 하니까 별점 다섯 개, 캐리 받음. <laughs> 이렇게. 야, 이렇게 리뷰를 남겨주더라고. 그래서 별점 다섯 개에서 캐리 받음 딱 네 글자. 아니, 근데 이거 좀 재밌었던 게 거기 내 사진이 걸려있거든? 그러니까 내 셀카가 이렇게 걸려있고 키미도리_메로 이렇게 하, 해, 하, 이렇게 걸려있어. 근데 웃긴 게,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아, 혹시 아, 저, 아니, 제가 이제 얼굴 보고 저 신청하셨죠? 이랬더니 아닌데요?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에? 아, 아니라고요? <laughs> 에? <laughs> 아, 아니, 아니, 그러면 뭘 보고 오셨? 아, 그냥, 그냥 왔는데요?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사진이 개 크게 걸려있어요. 그 어플에. 그 사진이 겁나 크게 걸려있는데 얼굴 보고 온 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뭔가 무한, 뭔가 무안한 거임. 그래서 아, 네. 그래서 아, 근데 그러면 그냥 뭐 저는 얼굴 보는 사람 아닌데요? 막 <laughs> 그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 뭐지? 하고 <laughs> 아, 저도 처음이에요 하고. 아, 근데 뭔가, 아, 잠깐만! 은근히 본인 얼굴이 예쁘다는 거 자랑하시는 건가요? 흠. <laughs> 아니, 아니, 얼굴 예쁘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 셀카가 걸려 있었는데, 셀카 보고 당연히 클릭을 하는 건데, 셀카를 안 봤다고 하니까 이게 좀 모순적이잖아. 그래서 그게 웃기다고 얘기한 거예요. 아니, 빨간 약 자랑하는 게 아니라. 아니, 제가, 아니, 제가 한 게 아니라. <laughs> 이쁘니까 클릭하셨겠지. 아니, 근데, 아니, 내가 그렇게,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이 그 클릭했다는 거지. 아니, 근데 웃긴 게 그 사람이 닉네임이 있어요. 거기 어플에. 닉네임이 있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땡땡님이라 하면은, 땡땡님이 남긴 다른 리뷰도 볼 수가 있어. 근데 얼굴밖에 안 본다, 얼굴 안 보고 왔다고 하는데 솔직히 좀 의구심이 들었거든? 그래서 내가 셀카가 있는데? 근데 보니까 전적을 봤는데 약간 신뢰가 간 게 여자 말고 남자 리뷰도 있었어. 그 롤매매를 한 사람이 남자였는데 그 남자가 남자한테 신청을 해서 후기를 남긴 것도 있었어. 어, 그러니까 근데 진짜로 그 사람은 그냥 돈을 내고 여러 명이랑 그냥 롤을 하고 싶었던 거야. <laughs> 아니 그냥 그 사람은 그냥 원래 그런 사람이었던 거야. 아, 제가 언제 내 얼굴이 이렇게 예쁜데 안 봤다는 게 말이 돼? 아, 제가 언제 그랬어요? 아니, 내가 그런 게 아니지. 그냥 롤 돌리면 되는데 돈을 왜 내냐고? 어, 모르지. 그건 그냥 그 사람 취향인가 보죠. 근데 이상한 사람도 많긴 했어. 그러니까 원래 그게 메시지가 먼저 오거든? 그러니까 무조건 결제를 먼저 하는 사람들 없어. 일단 찔러봐, 약간. 어, 지금 가능하신가요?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이상, 근데 만남 가능하신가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지금 여기 롤 하는 사람 구하는 어플인데 왜 만남을 하시죠? 하는데 아, 빡치는 거야. 혹시 예쁘신데 만남 가능하신가요? 용돈 드릴까요? <laughs> 이런 사람이 있었어. 뭐, 혹시 제가 욕 듣는 걸 좋아하는데 롤 하면서 욕해줄 수 있나요? 약간 이런 것도 있었어. 그래서 <laughs> 아니 욕을 해달라고? 그래서 내가 그럼 욕해드릴 테니까 일단 결제하라고, 결제부터 하라 그랬어. 그랬더니 아, 제가 근데 진짜로 욕을 좀 세게 듣고 싶은데 혹시 진짜 가능하신가요? 그러면서 아, 네, 일단 알겠고요. 네, 결제를 먼저 해주셔야 제가 진행하기 때문에 결제를 해주세요 하니까 근데 혹시 지금 저보고 어, 땡땡땡땡이라고 욕해줄 수 있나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근데 좀 짜증나는 거야. 아니 결제부터 하라니까. 아니 결제를 해야 뭐 욕을 하든 뭐 할 거 아니야. 또 빡치는 거예요. 결국 결제 안 하더라. 그랬더니 갑자기 일단 결제부터 하라 했는데 사실은 자기가 롤을 안 한대. 어, 근데 아니 근데 그러면은 롤을 왜 신청을 하신 건지 했더니 그냥 신청했대. 자기가 모르고.
아, 그니까. 그 계속 무료로 와가지고 계속 그냥 계속 뭐 해달라고 하는데, 아니, 결제를 하셔야 고객님 서비스가 나가죠. <laughs> 아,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그니까 롤을 안 하는데 왜 신청한지도 모르겠어. 어, <laughs> 아니, 채팅 개웃기네. 저 일도 나름의 고충이 있네. <laughs> 그러니까 그게, 그리고 이게 항상 온라인 오프라인 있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했는데 오 분 안에 답장을 손님들한테 안 하면은 경고를 먹어. 그래가지고 그것도 수시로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돼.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와, 이게 쉽지 않더라고. 왜냐면 솔직히 밥도 먹고 하잖아. 그리고 언제 주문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계속 이제 대기를 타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해놓으면 또 주문이 안 들어오잖아. 온라인을 딱 클릭을 켜놔야지 주문이 들어올 거 아니야. 어, 그런 거야. 아, 그치. 친구 카톡도, 어, 심심하면은 막 오 분 안 보는데, 어, 그니까. 오 분 이상 안 보면은 경고를 먹기 때문에. 아, 그, 가능 시간, 안 가능 시간 해, 해놨는데, 안 가능 시간 하면 또 이제, 그, 주문이 안 들어오니까. 가능 시간은 다 켜놨는데 또 딴 거 하다 보니까 까먹는 거 그러죠. 어, 후기는 나름 재미는 있다. 근데 재미있는데, 방송 시참 수금이 좀 더 쏠쏠한 것 같긴 한데, 또 할 거 없으면은 해보는 게 나쁘지 않다.